백수생활 육 일차. 안녕하세요, 김쏙독입니다. 오늘은 가족여행으로 대만에 가요. 신납니다. 미리 예약해둔 와이파이 도시락도 찾고, 그리고 제 인생의 첫 비즈니스 클래스예요. 나도 누워서 갈 수 있냐고. 비즈니스 라운지를 처음 들어왔는데 되게 넓고 조용하고 막 그랬어요. 야무지게 비즈니스 밥도 한번 먹어주고 맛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So so? 음식 종류가 꽤나 많아서 살짝 신기했어요. 면세점 구경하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, 그리고 또 비행기를 타니까 밥을 주더라고요. 밥 나오기까지 티비 보면서 기다리다가 주문한 음식이 나와서 먹습니다. 핑크색 빵이 진짜 맛있었어요. 그렇게 두 시간을 날라 태국에 도착. Taiwan number one! 맨날 배그에서만 외쳐봤는데 여행 지원금 주는 이벤트도 했는데 당첨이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난 다 꽝이던데. 그리고 귀여운 토큰 들고 타이베이역으로 갑니다. 오자마자 짐 맡기고 국립대만박물관에 왔어요. 숙소 바로 근처라서 슥 보고, 짱 큰 신기하게 생긴 공룡 뼈 같은 것도 보고, 박제된 동물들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대만의 유명한 무지개 횡단보도도 보고 왔어요. 곱창국수도 먹었는데 가쓰오부시 국물에 국수랑 면 넣은 거임. 아, 여러분 대만 가면 행복당 두 번, 세 번, 네 번 드세요. 진짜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천천리 가서 계란 굴전이랑 간장조림 두부랑 돼지고기 덮밥 먹고 여행 일 일차 마무리 끝!